자, 8월 10일 날 주식시장 이야기 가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신한수입니다. <clears throat> 요즘 장이 아주 그냥 장대비처럼 양봉으로 바뀌어가지고 주가의 상승을 계속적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자, 종합주가지수를 보면은 오늘 이번 8월 달에 제가 미션을 하나 내놨는데요. 그 미션이 2400포인트였어요. 2400포인트. 지금 거의 뭐 10포인트 남았는데 2400포인트는 넘어갈 것 같고요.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방송 듣는 분들이 과연 얼마까지 주가가 상승할 것인가, 이번 추이는 얼마까지 갈 것인가, 이런 것들을 많이 좀 궁금해 하시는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추이를 보면은 지금 3월달 이후로 코로나 맞고 4월달, 5월달, 6월달, 7월달 거의 4개월을 상승했습니다. 맞죠? 그러면 4개월 상승하는 구간에서 전체적인 뭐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이런 것들은 크게 많이 못했어요. 그러니까 즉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은 그냥 그 자리에서 주가가 빠지지 않는 자리에서 유지를 하고 있고, 그 외적인 종목들이 오늘 많이 급등했던 부분인데, 오늘 현대차가 거의 13%에서 15%까지 올라왔네요. 야, 이 큰 종목들이 움직이고 있다는 게 정말 어떻게 보면 대단하죠. 그래서 오늘은 자동차의 섹터가 가장 좀 강하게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 하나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네, 어디 갔어? 그 다음에 삼성전자 부분과 그 다음에 코스닥 부분 잠깐 보면은 자, 코스닥을 보면은 오늘 코스닥에서는 이 놀자주, 오늘 놀자주의 종목이 강하게 움직이는데, 놀자주 중에서도 엔터 종목이 좀 많이 움직이죠. 오늘 강세가 있는 종목들이 뭡니까? 오늘 강하게 나오는 종목이 뭐죠? 놀자 중에서는 JYP가 좀 강하게 나왔어요. 지난번에도 마찬가지 이 중국 쪽에서에 대한 한한령 해제가 되면서 이제 놀자주가 움직이죠. 놀자 중에서는 첫 번째는 이제 엔터주들, 그 다음에 게임주, 그리고 방송주, 요런 것들이 이제 반영이 돼요. 물론 이제 게임주들은 여러분에게 많이 얘기했던 부분인데, 게임주는 요번 코로나로 인해서도 수혜를 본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맞죠? 그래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역할의 종목들이 지금부터라도 꾸준하게 이제 반영이 된다는 거, 뭐 실적도 될 수 있고 또는 수급 역할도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참 재밌는 게 있어요. 오늘 수급 자체가 주체는 어디냐? 오늘 주체는 누굽니까? 오늘 주체는 누구죠? 다들 주무시나요? 개인들이 꾸준하게 시장을 계속적으로 들고 있어. 맞죠? 들고 있는 부분들. 참 시장이 안 무너져요. 그러니까 결국은 꾸준하게 들어오는 자금력들이 나오고 있고, 그리고 이제 업종별 현황을 보면은 외국인들에 대한 매수세가 전체적으로 지금 전기전자에서는 안 들어오고 있는 부분이지만은 뭐 운송 장비라든지 또는 통신업, 금융업 이쪽에서 좀 많이 나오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요즘 들어서 자동차 많이 소외됐던 종목들에 대한 변화 여기 좀 나왔고요. 그 다음에 금융업 쪽에서도 시장을 조금씩 더 끌어내는 부분이 나오다. 이런 것들. 지난번에 금융주 여러분에게 얘기한 거 있는데, 배당주 기억나시는 분 있나요? 배당주 코로나 때 우리가 쫄지마! 쫄지마 하면서 배당이 10% 넘는 종목이 있다. 그 종목은 시장 조정에도 주가는 상승한다 라는 종목이 있었죠. 맞죠? 대신증 우선주. 만경님이 대답을 제일 잘하시네. 예. 플러스 10점 갑니다. 플러스 10점 갑니다. 나중에 또 책 받을 준비하세요. <laughs> 대신증권 우선주가 결국은 10,000원 넘어가네요. 야. 지난번에 여기서 우리가 쫄지마 쫄지마 했던 얘기가 여기에서 했던 부분인데, 주가 상승이 좀 나오면서 결국은 10,000원이 넘어가네요. 일단 보유되신 분들은 축하의 박수, 축하의 박수 한번 나가겠습니다. 중요한 건 이제 점수도 점수지만은 수익 부분이죠. 내가 갖고 있는 종목이 이제 시장에서 반영돼서 시장에서 인정받고 수익권을 갔을 때, 그때 우리가 이제 가치에 대한 믿었던 투자자들에 대한 변화, 그리고 내가 주식 투자를 하는 이유, 이런 것들을 좀 더 각인을 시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시장에는 초보 투자자분도 계시고 오랫동안 시장에 조정을 받으면서 또 참아낸 고참님도 계셔요.
다 시장 안에는 많은 분들이 공존하고 있는 부분인데, 이제 그 안에서 이제 우리가 사실상 이제 물량 부분들, 물건을 주고 받고 하는 이런 역할들을 하는 거예요. 다만 누군가는 어떤 기업들을 더 오랫동안 보유하고 믿는 사람이 있는 반면 또 어떤 분들은 그 순간순간의 공포가 있어서 주가가 빠짐으로써 나는 도망가는 분들도 있단 말이죠. 어쨌거나 뭐 투자는 자신이 결정하는 부분입니다. 주가가 더 빠질 수 있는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나는 빠져나온다. 그 말도 맞죠. 더 떨어지는데 뭐하러 기다리냐고 있냐 이 말이죠. 나오는 게 맞죠. 맞죠? 그분들이 만약에 다른 전략이 없다면은. 근데 다른 전략이 있다면은 주가가 더 빠졌을 때에 대한 내 자금성을 더 투자하겠다라는 계획이 있는 분들은 팔면 안 되죠. 내가 선택했던 기업에서 이 기업이 나는 이 가격에도 나는 주가가 싸다. 만약에 뭐 말 넣는 김에 대신증권 우선주를 한번 봅시다. 대신증권 우선주 우리가 추천하고도 막 많이 빠졌어요. 막 8,000원도 싸다고 샀는데 더 빠져가지고 6,000원까지 왔는데요. 그러면 여기서 쌌던 자리가 주가가 싸다고 생각했는데 더 빠져버렸어. 손절할 수도 있지만은 어떤 사람들은 더 산단 말이죠. 근데 이 기업은 기존에 분석을 하는 부분들이 우리가 지난번에도 얘기했다시피 분석을 했던 그 과정 안에서는 어떤 매출이나 영업이익 또는 얘는 배당을 많이 받기 때문에 이 당시 배당도 거의 10% 가까이 했던 배당이었어요. 작년 배당, 그러니까 1,100원 이전에도 거의 700원 돈의 배당이었으니까요. 그러면서 주가가 더 빠지면서 배당이 더 올라간 거죠. 어떻게. 그러면서 더 배당주가 돼버리면서 이제 갔던 부분. 그러니까 배당에 대한 발표를 한 부분에서는 크게 두려워할 게 없다는 거죠. 요 라인에서. 그게 이 지금까지 견뎌온 어떤 우리의 가치 부분입니다. 이게. 그죠? 요런 분들은 이제 수익을 맛볼 줄 알죠. 수익을 맛본다. 먹는 건 아니지만은 수익의 맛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상하게도 이번 장의 고통을 많이 줬던 기업들이 맛있어. 맞나요? 맞으면 1번 눌러보세요. 이번 장에 고통을 많이 줬던 기업들이 맛있어. <laughs> 변태인가? 변태인가요?
그만큼 한국 시장이 지금까지 오래 조정했다는 거죠. 굉장히 오래 조정했어요. 2007년 이후로 종합주가지수가 거의 13년 동안은 거의 횡보한 거나 마찬가지예요. 물론 종목들은 같습니다. 뭐 종목들은 차화정도 나왔고, 그 다음에 뭐 통신주 나왔고, 그 다음에 제약주 나왔고, 뭐 여러 가지 섹터 나왔습니다. 근데 지수는 요 안에 갇혀 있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큰 대형주들에 대한 변화가 많이 안 나왔다고 보여집니다. 근데 요즘 들어서는 대형주도 잘 나오고 있죠. 또 현대기아차도 많이 나오고, 오늘 밉상인 아주 그냥 LG전자까지 나오는 거 보면 이번 장에 대한 변화는 뭔가를 주겠다라는 메시지를 아주 강력하게 주고 있네요. 그 전에 삼성 SDI도 그렇고 LG화학도 그렇고, 결국은 얘는 2차전지 부분이죠. 결국 2차전지는 어디에 속하느냐? 그죠? 결국 4차 산업혁명이지. 4차 산업혁명에 관련되어 있는 기업들이 코로나 때문에 많이 억눌렸지만 조금씩 기지개를 피고 있는 거예요. 기지개를 피고 있다는 거. 자동차, 그 다음에 전기차, 그 다음에 전기차하고 같이 봐야 될 섹터가 뭘까요? 그렇죠. 수소차 부분들. 그래서 오늘은 수소차 관련해서 종목들이 오늘은 같이 진행되고 있다는 거. 수소차 부분들. 그래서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자동차 섹터가 강하게 움직이고 있으니까 자동차하고 관련되어 있는 이제 부품주들, 이런 것들을 좀 더 관심을 가지고 시장에서 대응을 하자. 자, 이해되시면 7번. 그러면 마지막 시황으로 하고 싶은 말은 뭐냐? 현재 수급이 몰리는 업황 부분들, 업황을 캐치해서 그 업황에 대한 가치 종목들. 가치 종목이라는 것은 그냥 자산만 있으면 되냐? 아니죠. 여기에 대한 실적이 뒷받침, 그 다음에 지금까지에 대한 추세, 그리고 업황, 수급되는 업황 부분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꾸준하게 나올 수 있는 여기서 이제 가치, 있죠? 여기 뭐 자산 가치나 이런 것들도 될 수 있겠죠. 이런 것들이 종목 선정이 되면은, 그죠? 꾸준하게 모아가요. 지금이 그 역할을 할 때예요. 그게 시장에서 이제 반영이 나오고 있는 거지.
물론 앞에서는 제약주가 굉장히 제약바이오가 강했어요. 코로나 퇴치를 해야 될 부분이니까. 그리고 코로나로 인해서 가치의 부분들이나 이런 것들이 거기에 몰리고 있으니까. 약간 얘네들은 3월 달에 바닥은 잡았지만은 지금까지 좀 천대받았죠. 주도를 못했죠. 근데 지금은 이제 여기서 이제 강하게 좀 자동차 속도 나오고 있다는 거. 현대위아도 나오고 다 나오네요. 다 넘어갔네. 그래서 자동차 부분들을 여러분들은 관심을 가지시라. 그렇게 전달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시장 부분에서는 코스닥도 그렇고요, 코스피도 그렇고 개인 주체지지만은 현재는 진행하고 있는 과정이니까 사실상 두려움보다는 조금 인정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이유는 뭐냐면 코덱스 200 선물이 오늘도 신저가를 냈어요. 신저가를 냈어. 근데 이 주체도 많이 누가 많이 샀냐? 조금 안타깝게도 개인들이 많이 사는 부분들도 자금이 들어오지만 여기 개인 투자자들이 전부 다 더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외국인 기관 물량보다 개인 투자자 물량들이 더 많이 사더라. 그러니까 주가가 밑으로 떨어지는데 아직까지 베팅을 하는 사람이 많다는 거죠. 시장은 지금 위로 올라가겠다고 이렇게 강하게 외치고 있는데 밑으로 내려가겠다고 베팅을 계속하고 있는 거예요. 시장하고 반대로 간다는 거죠. 우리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물론 우리 가족분에서는 지금 뭐 인버스 건 사람은 없을 거예요. 어려워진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시장이 갈 때는 지금은 소형주하고 대형주하고 잘 섞어야 될 게 뭐냐면 지수가, 종합주가지수가 움직이게 되면, 즉 추세가 나오게 되면 이런 것들은 이제 대형주가 움직이게 돼요. 대형주가 같이 따라간단 말이죠. 따라가기 때문에 어떻게 대형주 섹터는 이제 강하게 봐줘야 된다. 그죠? 여기서는 대형주가 V자 이렇게 나오기 쉽지 않아요. 물론 근데 화학주는 나왔어요. 화학주는 요번에 좀 세게 나왔죠. 화학주는 좀 세게 나왔어. 물론 이제 소형주하고 제약주가 더 세게 나왔죠. 뭐 게임이 안 되죠. 뭐 신풍제약 갖다 드리면 뭐 끝나지 뭐. 바로 뭐 10배 나왔으니까. 10배씩 나왔죠. 그 다음에 신일제약도 마찬가지. 신일제약도 거의 여러분에게 7,000원, 8,000원대 갔으니까요. 거의 뭐 기본 500%까지는 갔네요. 이런 것들이 이제 어떻게 보면 이 제약하고 바이오의 힘이에요. 이게 바로 결국은 뭐냐? 기대감이에요. 기대감. 그러니까 기대감이 앞으로 계속적으로 있는 종목들은 어떻게 된다? 앞으로 기대감이 계속 불러일으키는 종목이 된다면은 그 종목이 뭐가 돼요?
주도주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예전에는 실적의 전환이 많이 되면 그걸 보고 후행성으로 가는 부분이 있는데 요즘에는 기대감으로 많이 많이 정보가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정보가 빠르죠. 그래서 기대감으로 수급이 빨리 모이는 것들이 많이 나와요. 신일제약도 좋은 회사예요. 무량주였고, 맞죠? 우리가 여기서 주가 상승하기 전에는 가치도 있는 부분이고 지금은 좀 많이 올라갔죠. 버블 상태죠. 근데 여기서부터 이제 후행성으로 실적을 발표하면서 좋게 나와요. 그럼 여기서 살 자리인가 이거죠. 이미 얘는 반영이 됐다는 거죠. 실적에 대한 반영이 됐냐 안 됐냐에 대한 것들도 여러분들은 잘 분석을 해야 된다는 거. 예전에는 실적 좋은 부분들을 보고 투자하는 후행성이지만 요즘에는 어떻게 해요? 선행하는 부분에서 빨리 움직이는 것들이 보인다. 왜? 왜 그럴까? 왜 그런 현상이 일어날까요? 왜 실적 나오기 전에 약간의 기대감으로 주가가 바바방 올라가죠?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 취향의 마지막. 요번에는 왜 그럴까? 주가가 빠질 때는 기대감이 충분하게 있고 있어 가치도 있었는데 빠졌는데 왜 이번에는 기대감으로 더 빨리 급등하는 겁니까? 그거 알면은 내가 지금 방송 듣고 있겠니? 한수야? 맞나요? <laughs> 한수야, 내가 그걸 알고 있으면 지금 내가 돈 들고 있어 다 투자하지 아주 그냥. 내부자들은 알고 있다. 두 번째, 저평가이다. 지금은 뭐냐? 지금은 왜 그런 현상이냐면은 지금은 유동성 시장이잖아요. 유동성 시장이 뭐야? 즉 돈이 어떻게 돼요? 돈이 들어오고 자금이 풍부하죠. 그리고 부동산 규제를 막아버리니까 거기에 있는 돈들이 어디로 가요? 그 돈들이 어디로 가? 주식시장에 오잖아요. 주식시장으로 오는 거잖아. 정부 규제 막아버리니까. 부동산 부분들 때려 막, 양도소득세 막 때리고 세금 많이 매기고 재산세 매기고 하니까 어떻게? 건물도 많이 팔죠. 자금이 넘치죠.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기대가 있는 내용만 나오면 계속 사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실적에 대한 것보다 선행성이 많이 나오는 자리가 그런 자리더라. 꿀팁! 접수됐으면 1번 눌러보겠습니다.